질서를 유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입정하십시오. 예, 피고인 판결 선고는 피고인이 착석한 상태에서 진행하겠습니다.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특별검사가 제출한 공소장에 기재된 피고인에 대한 죄명은 특수공무집행방해죄, 허위공문서 작성죄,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죄, 대통령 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죄, 공용서류 손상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위반 교사죄 및 범인 도피 교사죄입니다. 공소사실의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국무위원 심의권 침해 관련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범행 부분입니다. 피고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이십이 시경을 기하여 대한민국 전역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기에 앞서 같은 날 이십 시경 국무총리 한덕수, 외교부 장관 조태열, 통일부 장관 김영호, 법무부 장관 박성재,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만을 대통령실로 불러 비상계엄 선포 계획을 알렸습니다. 그 다음에 국무회의 의사 정족수를 채우기 위해 국무위원들을 추가로 소집하면서 나머지 십삼 명의 국무위원들 중 자신이 임의로 선정한 기획재정부 장관 최상목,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송미령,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오영주, 국토교통부 장관 박상우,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안덕근 등 육 명에게만 연락하여 이유는 알려주지 않은 채 대통령실로 오도록 지시하고 이 육 명 중 최상목, 송미령, 조규홍, 오영주가 대통령실에 도착하여 국무회의 정족수인 열한 명이 채워지게 되자 회의를 종료하고 이십이 시 이십칠 분경 비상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럼으로써 출석하라는 연락을 받지 못한 교육부 장관 이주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유상임, 국가보훈부 장관 강정애 문화체육부 장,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 환경부 장관 김완섭, 고용노동부 장관 김문수, 해양수산부 장관 강도형 등 칠 명의 국무위원 및 대통령실에 미처 도착하지 못한 박상우, 안덕근 등 이 명의 국무위원으로 하여금 국무회의에 출석하여 비상계엄 선포 및 계엄사령관 임명에 관한 심의를 할 수 없도록 함으로써 위 구 명의 국무위원들이 국무회의에 출석하여 헌법 질서와 국민의 기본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계엄 선포 및 계엄사령관 임명에 관해 심의할 권리의 행사를 방해하였다는 것입니다. 비상계엄 선포 문서 사후 작출 관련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범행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 선포를 위해 국무위원 등이 모인 자리에서는 피고인이 국방부 장관 김용현으로부터 비상계엄의 선포를 보고받는 과정에서 국무총리 한덕수를 거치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피고인의 일방적 비상계엄 선포 후 대통령실 직원이 국무위원들에게 비상계엄 관련 문서에 서명을 요구하였지만 국무위원들이 서명을 거부하여 헌법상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에 대한 문서주의 및 부서 제도가 기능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 대통령 비서실 부속실장 강의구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 일경 대통령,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의